박도현 선수가 또 예상과는 다르게 지금 코튼 X를 타고 나온 상황이어서
코튼엑스를 믿는 선수들이 점점 늘어나고는 있습니다. 박도현 선수가 그중 한 명입니다.
기본적인 성능 자체는 멘티스가 더 좋을 수 있어요. 하지만 뭐 코너링에 대한 장점이 분명히 있는 코튼이고요.
네, out in out 들어오면서
오! 그리고
자, 코너링 강점!
라인을 잃었네요.
아, 밀렸네요.
코너링에서 확실히 강점이 있는 그런 코튼 X거든요.
결국은 박도현의 이 앞길에 아무런 걸림돌이 없습니다. 그대로 박도현 선수가 부스터를 터뜨리며 들어옵니다.
이번 시즌 진짜 가장 무서운 신이라고 하면 역시나 박도현 선수라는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. 저는 유영혁 선수도 좀 의심이 갔었는데 확실히 바로 전 경기에서 그런 동생들을 상대로 패배했었던 거잖아요.
자, 이번에 그 세 명의 선수가 바로 문 앞에 있습니다.
유영혁이나 유창현 둘 중에 한 명이 일 위까지만 해주면 되거든요.
와, 그런데 한숨소리 안 내줘요?
네, 유턴 구간을 지금 이 위 선수가 막아줄 수 있는데
자, 무리하면서 분석, 분석 먼저 쓰고, 쓰고 왔거든요.
유영혁! 자, 김승태가 앞에 있습니다. 그리고 유영혁입니다. 김승태, 유영혁, 유영혁
무조건 일 위 해야 합산 볼 수 있는데요.
오, 아, 긁었어요.
들켰네요.
밀었어요. 아, 이러면 일삼사 락스. 아, 팀전에 락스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 한상현의 연습량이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
그걸 뚫기도 애매하고 안 뚫기도 당연히 더 애매하고.
아, 오!
어?
그런데
이거 지금 딱 봐도 아프리카 플레임 입장에서 나쁠 게 없는 사고였어요.
네.
이 세트에서의 배성민은 이번 시즌 굉장히 좋은데요.
야, 이렇게요.
어, 다 떨구했어요.
아, 몇 번을 막습니까?
지금 이제 일 위 싸움을 들어가는데 뒤쪽에 박도현이 또 막아버릴 수도 있고요. 어!
어, 근데 사고 났습니다만 정상한테 뒤에
이, 삼, 어, 삼, 안 되면
이, 삼, 사, 오.
어, 일삼.
일, 삼, 일, 삼, 육, 팔.
아, 육팔.
아, 어떤 상황이 됐습니다.
아이, 아이. 어, 계산 제가 잘못했네요.
그렇죠. 아, 네.
미안합니다.
진짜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한눈을 팔아서는 안 되는 그런 장면이었어요.
문호준의 골습을 몸싸움 안 약하죠.
아, 골스불까지 따라가는 그 거리 차이를 어떤 식으로 좁힐 것이냐가 진짜 중요한 경기 운영이 될 거거든요.
아, 어차피 지금 앞쪽에 두 명의 선수, 세 명의 선수를 빼놨기 때문에 이번엔 배성빈 선수가 또 틀어 막아주면 되거든요.
조금씩 벗겨.
아,
아,
배성빈도 완벽하게
다시 한번
야,
막죠.
천천히 계속 몸싸움
야!
야, 배성빈.
걸어주고요.
피니시션!
배성빈 오늘 완전 매듭이 몇 장면입니까?
네.
원투 문호준, 최영훈 선수가 많이 멀어요. 박도현 선수 역전해도 한 구간 반 이상 차이거든요.
아, 이렇게 되면 문호준과 최영훈 선수 그리고 박도현 이 계획표를 아직까지 못 망가뜨리고 있습니다.
이건 진짜 예상하기 힘들었어요.
오늘 박인수가 꾸준히 코튼엑스를 밀고 있는데 이번에는 어떨까요?
네.
오늘 양 선수 모두 다 일 세트 경기에서 승리를 했었거든요.
야, 이거 박인수가 코튼엑스 계속 갑니다. 지금 제니스 스톰의 머릿속에는 코튼엑스가 각인됐거든요.
어.
이렇게
역전을 할 수 있는 타이밍도 만들어내겠지만 박윤 선수 주행이 너무 좋네요.
이러면은 아예 싸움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.
네. 라인도 워낙 좋아서 안 잡혀요.
타임 어택 모드의 박인수를 따라잡기가 너무 힘든데요.
지금 안 잡힙니다.
어, 코튼엑스!
어, 이거 마지막 마지막 직선 구간이거든요.
안 잡혀요.
코튼엑스 전이네요.
어, 안 잡혔어요.
와!
안 잡혔어요.
이야!
야, 코튼엑스 예술이네 박인수.
네.
박인수 선수가 타임 어택 모드로 돌입하니까 완전 오늘 버서커 모드로 달려버리는데요.
네.